안녕하세요. Starboard 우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The Elevator라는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새로 이사한 집의 엘리베이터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해보겠습니다. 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 사는 게 맞다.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오, 한국형 엘리베이터네요. 사백일 호가 좀 위험하다 했는데. 오, 왼쪽 클릭이 상호작용? 어렸을 때 엘리베이터가 좀 무섭긴 했는데 지금은 좀 괜찮을지도? 자, 타줍시다. 사 층. 이건 뭐지? 엘리베이터가 좀 느리다. 오. 와, 근데 이거 소리가 엄청 똑같네. 헉! 불 안 켜지나? 어! 어! 여기가 내 집인가 보네? 오, 이렇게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주인공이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나 보네. 오늘 팀장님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아, 맥주 한 캔 좋죠. 엘리베이터는 항상 사 층에 있나 보네. 와, 근데 이거 약간 한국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뭔가 고요하면서도 엘리베이터 소리가 무서움을 가미한? 어! 뭐야? 어어어? 다다다다다다다! 뭐야 뭐야 뭐야? 몸무게 초과인가? 아씨.
뭐야 뭐야. 내려 내려? 내렸어요. 만 원이라고요? 만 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아니, 아, 아, 알겠어요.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어. 와, 이거 계단 올라가는 것도 무서워. 어, 불 좀 켜주세요. 와, 이거 사 층까지 언제 올라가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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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사 층에서 멈췄는데? 누구 계세요? 어. 집, 집, 집으로 가. 어. 안전히 도착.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 넘겼다. 에이, 요즘 같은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요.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나는 너무 늙었다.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회사 생활이 힘들었나 보네요, 주인공이. 어, 또 사 층에 있네? 왔다 왔다. 자, 사 층. 문 닫고 안전하게 올라가겠지? 이건 읽어봅시다. 엘리베이터 안전수칙. 정전이나 고장 등 엘리베이터 안에 갇혔을 경우 인터폰으로 연락 후 침착하게 구조를 기다립시다. 국번 없이. 아! 깜짝이야, 씨. 진정하자. 무서워할 것 없다. 아, 이미 무서운데. 노란색 비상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어. 자, 갇혔을 경우 침착하게 구조를 기다립시다. 여보세요? 경비 아저씨, 저 다 갇혔어요.
어, 왜 연결이 안 되지? 어! 경비 아저씨가 열어준 건가? 어, 씨, 놀래라. 하, 들어갑시다. 하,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저도 지금 날뛰고 있어요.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다고 하면은 미친놈 취급하겠죠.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 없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아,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야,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엘리베이터도 못타겠다, 씨. 공포증이 점점 더 생기고 있어. 어, 얘 불이 왜 늦게 커지는 것 같지? 제작자의 의도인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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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닥을 보면서 올라가면 덜 무섭지 않을까요? 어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될 것 같다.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하, 그러게요. 도대체 뭘까요? 어? 이번에는 삼 층에 있네? 뭐지? 엘리베이터가 클릭이 안 돼요. 여기로 가지나? 어? 아, 주인공이 이제 엘리베이터 자체를 못하게 됐나? 아, 근데 저 엘리베이터가 삼 층에 있다는 거는 삼 층에 귀신이 있을 확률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라는 말인데. 설마 또 갑툭튀가 나올... 아! 아! 아, 왜 불이 안 켜지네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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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아, 여기 삼 층이구나. 아, 깜짝이야. 어, 어, 어. 집 문이 어딘지 모르겠어. 뭐야? 자꾸만, 자꾸만 올라가라는데? 어! 자꾸만 삼 층으로 가요. 어, 문 닫아. 어. 뭐야? 어디 올라가지도 않고 갇혀있는데? 아저씨, 뭐야? 어! 지 혼자 자꾸 눌렸다 꺼졌다 눌렸다 꺼졌다 이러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지? 열어줘, 그냥 나갈래. 어? 어? 아니, 저 엘리베이터에 갇혔다고요. 어이! 누구세요? 네? 사람 있어요. 어이! 에? 무슨 소리가 나는데 계속? 어이! 뭐야? 문 열어줘. 어! 뭐야? 어? 어? 어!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 처방을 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천만 원을 낮춰서 급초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아, 이게 반복되는 건가 계속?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 알 수가 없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되는 건가? 어어어! 뭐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이 끝나나 봅니다. 다시 반복되는 삶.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의 원동력이 됩니다. 새로운 게임을 기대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The Elevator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을 해봤는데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한 짧은 분량의 공포게임이었습니다. 나름 재밌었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바오바.